자, 오늘은 자동차 내부에 음, 습도 관리하는 방법, 그리고 악취 제거하는 방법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요즘 비가 좀 왔죠? 어, 요즘 같이 비가 좀 오고 좀 있으면 장마철인데, 이렇게 시트나 뭐 바닥이나 특히 뭐 천장 같은 데 만져보시면 그냥 눈으로 봐서는 잘 몰라요. 근데 만져보시면 그 손에 그 습기나 물기 같은 게 딱 느껴집니다. 이렇게 만지시고 손을, 손가락을 탁 비벼 보시면 물기나 습기 같은 게 느껴져요. 자동차 안에는 뭐 카펫으로 돼 있고 천장도 뭐 천으로 돼 있고, 그래서 습기를 굉장히 잘 머금는 재질이 많습니다. 자동차 안에는, 실내에는. 그런 거를 제거하고 습도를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요게 뭐냐? 실리카 겔이라는 거예요. 실리카 겔. 우리 어렸을 때 도시락 싸 다닐 때 그 김 있죠? 조미김. 양념돼 있는 그 소금 탁 쳐져 있는 김 있잖아요. 그 안에 보시면 요런 게 있어요. 알갱이 같은 거. 요게 실리카 겔이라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혹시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가지고 렌즈 보관하는 제습함을 만들기도 하죠. 예전에 막 만들어 쓰고 막 그랬는데, 아, 그래요. 그런 애들이에요. 요거를 뭐 차에 군데군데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 돼요. 뭐 어려운 거 아닙니다, 요거는. 그렇다고 이게 가격이 비싸냐? 지금 제가 쓴 저 한 봉지에 삼백 원에서 비싸면 한 오백 원? 뭐 그 정도 해요. 그렇게 해서 뭐 한, 한 칠, 팔천 원치만 사도 엄청나게 많이 옵니다. 예, 아주 싼 가격에 실내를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죠. 그리고 여름철에는 자동차 실내가 굉장히 더운데, 뭐 아시다시피 온도 때문에 더운 것도 있지만 안쪽에 습기가 안 빠져나가서 실제로 차 안에 습도를 재보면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. 그런 거를 습도만 낮춰줘도, 낮춘 상태에서 뭐 에어컨 조금만 틀어도 굉장히 시원해요. 습도가 있는 상태랑 없는 상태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. 뭐 그런 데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장마철에 김서림이 많이 발생하죠. 안쪽 유리에. 그럼 이전에 뭐 김서림 방지나 뭐 이런 테스트도 해, 어, 영상을 찍었는데 실제적으로 요렇게 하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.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요거 몇 개 넣어놨다고 해서 김서림이 절대로 발생 안 합니다 라고 말하면 사기죠. 그건 사기꾼이에요. 현저하게 덜 발생하는 건 맞아요.
제일 좋은 거는 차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컨버터로 뽑아서 차 안에서 제습기 있죠. 가정에 사용하는 그 제습기 돌리는 게 제일 좋죠. 근데 그런 환경이 안 되고 비용이 비싸니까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
자, 이거 물어.
<laughs> 요건 제, 제 친구입니다.
내가 친절하게 까놨다.
항상 저에게, 어, 동영상을 찍을 수 있는 차량을 제공해주는 렌트카 사장님이세요. 제 고등학교 친구고요. <laughs>
Thank you.
예, 사무실에 자고 있는 거 제가 불러서 좀 통이 필요해서 이런 음료수 통 같은 걸 하나 준비를 하세요. 지금 제가 해보일 작업은 방향제를 만들 겁니다. 방향제. 요즘 뭐 옥, 예전에 옥시 사태도 있고 그래서 조금 이제 코로 흡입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안전합니다. 굉장히 좋고요. 저는 방향제 따로 안 사고 뭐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해요. 이렇게 뭐 구멍 두 개나 세 개 뚫으셔도 아무 상관없고요. 뭐 한 개 뚫으셔도 되고, 그거는 편한 대로 하시는 거예요. 뭐 DIY 작업이란 게 그렇죠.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. 정답은 없습니다. 뭐 제가 알려드리는 건 뭐 요런, 요런, 요런 방법이 있다는 정도만 알려드리는 거고요. 편하게 하시면 돼요. 뭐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? 자기 차에 자기 간다는데, 그죠? <laughs> 그냥 실리카겔 어느 정도 부어주시고 꼭 뭐 끝까지 다 부으실 필요는 없어요. 뭐 적당히 이 정도면 되겠다 하는 수준만 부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요런 통이 없으시다 그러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방향제 있죠? 방향제가 오래되면 안에 내용물이 다 증발을 하고 통만 남게 되죠. 그런 경우에 그 통을 사용하시면 돼요. 그게 제일 좋긴 좋습니다. 저는 그런 통이 없어가지고 이걸 쓰는데, 그래서 실리카겔 보시면 뭐 우리 그 건빵에 별사탕 있죠. 어, 요즘 안 나오나 별사탕? <laughs> 예, 그래요. 뭐 그런, 그렇게 생겼어요. 제가 붓는 거는 페브리즈 뭐 그런 거예요. 뭐 서, 어, 섬유유연제 이런 거 있죠. 세탁기용 섬유유연제, 그것도 괜찮습니다. 의외로 괜찮아요. 그게 의외로 향이 좋아요. 뭐 그런 거 쓰셔도 되고, 어, 제 경험상 제일 좋은 건 아로마 오일 뭐 이런 거 있죠. 향기 나는 기름, 음, 그런 거 하는 게 가장 오래 갑니다. 경험상. 그리고 요렇게 해서 차 안에 놔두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, 혹시 애기들 키우시는 집은 이 작업 하지 마세요. 애기들 괜히 저거 손대고 뭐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하지 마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 여름철에 요거를 재사용을 해야 돼요. 보통 이 주 정도 갑니다. 그럼 재사용하는 방법은 전자레인지 돌리시면 돼요. 간단합니다. 돌리실 때 시간은 삼십 초. 삼십 초만 돌리시면 다시 새 것처럼 돼요. 가격도 싸고 재사용할 수 있고, 음, 아주 좋아요.
자, 이렇게 돌리시면 아, 실리카겔이 머금고 있던 수분들이 열기 때문에 다 날아가고 다시 뽀송뽀송해져요. 그리고 따뜻합니다. 저는 겨울철에 요거를 핫팩 대용으로 쓰기도 해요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간단하죠? 그리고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